단학수련 하루에 얼만큼 해야 되나요? 하루에 한두 시간 하면 잘 하시는 거죠. 요즘, 요즘 코로나 때문에 혹시 집에 시간이, 집에 계신 시간이 많다면 저도, 저는 예전에 뭐 하루에 뭐 한, 한 열 시간씩 해본 적도 있습니다만 그렇게 한번 하고 뻗어가지고 다시는 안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무리하시면 안 되고 초장부터 한두 시간 꾸준히 해나가시는 연습 어떨까 합니다. 한 네 시간씩 한번, 시간 많은 날은 한 네 시간씩 또 도전 한번 해보시기를 권하고요. 그런데 안 되는 날, 안 되는 날도 꼭 하루에 최소 십 분 이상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영 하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. 그럴 때도 그 상황이 시간이 없는 날도 있을 수 있지만 꼭 십 분 정도는 해주시고, 감 잃어버리면 그만큼 그 다음날 다시 그 본 궤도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걸립니다. 열심히 해나가던 그, 그 좋은 페이스를 잃거든요. 그러니까 하루라도 쉬면 잃으니까 꼭 십 분이라도 꼭 하고 가세요. 감 안 잃어버리게.